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12월 30 수요일입니다. 2020년도 하루 앞두고 이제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말일까지 하루 남아 있는데요. 연말 코로나 조심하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테마주와 주요 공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들이 이슈가 있었는지 해당 종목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공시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정보이고요. 다양한 종목들이 현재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일은 상한가 간 종목들은 없었고 이제 몇몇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었는데, 이날 네패스하고 우리산업, 그다음에 하나마이크론이 이날 강세를 보였고, 그 밖에 삼아알미늄, 그 다음에 NH스펙 14호, 녹십자 홀딩스 등 그 다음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상한가 간 종목은 없었지만은 강세 종목 중에서 세 가지 정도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네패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네패스라는 종목입니다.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 250일 신고가와 최고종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1700% 돌파를 했고요. 고가는 28.29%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7% 정도 떨어진 21.43%에 마감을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하나마이크론, 세진TS, 아모그린텍, 디지털 옵틱 등이 있습니다. 네패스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52주 이제 신고가가 경신이 됐고요.
나와 있는 관련 테마들처럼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금일 이제 반도체 업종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다 상승을 했었었는데, 이날 네패스가 오전에 52주 신고가를 이제 경신한 등 이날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별한 어떤 이유는 없었고, 지난 18일날 직원 숙소를 확보하기 위한 기숙사 시설에 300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라는 이제 공시했던 내용들만 있었고, 특별히 다른 큰 이유는 없었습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우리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전일 고가를 갱신을 했고요. 고가는 29.87%까지 상한가 올라갔다가 9%가 떨어진 20.51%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은 2400% 돌파를 했고요. 관련 테마로는 나라 M&D랑 인지컨트롤스가 있습니다. 우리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이날 29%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오후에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이제 우리산업이 이날 강세를 보였는데, 우리산업이 이제 테슬라 전기차 파트너로 난방장치 PTC 히터를 공급하고 있는 자동차 부품 전문 업체로 테슬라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공조기 부품 중 HVAC 액추에이터를 비롯한 클러치, 코일 어셈블리, 히터 컨트롤 어셈블리 등이 이제 주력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파른 상승세로 이날 올라갔는데, 아무래도 아까 여러가지 전기차 관련된 소식들이 연이어 터지면서 이날 테슬라 관련주 주가도 상승된 걸로 보입니다. 다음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이고요. 전일 고가를 경신을 했고, 역시 25일 신고가와 최고 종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27.93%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21%에 마감을 했고요. 전일 대비 거래량은 700% 돌파를 했습니다. 관련 테마로는 네패스랑 JT, 네오셈 등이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네패스처럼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현재 보면은 주가 차트 보시면은 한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는데, 반도체 전문 회사인 하나마이크론이 반도체 패키징 사업과 SSD 등 스토리지 제품 등을 이제 활용한 시스템 통합 솔루션 제품 생산 및 판매하는 이제 사업의 주력인데요. 이날 이제 지난 23일에 이제 임시 주주총회를 열어서 펌프 사업 부분으로 이제 물적 분할을 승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에 이제 반도체 패키징 시 사용되는 펌프 사업을 전담하는 하나WLP가 이제 설립될 예정으로 밝혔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펌프 사업이 이제 이날 물적 분할을 이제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상승 요인이 겹치다 보니까 반도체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업종이 이제 일제히 랠리를 벌였는데, 하나마이크론 역시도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일 이제 주요 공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면, 저유동성 종목 단일가 매매 적용이라고 해서 다 우선주인 것 같네요. 보니까는 다 우선주들이 저유동성 종목이 이제 단일가 매매 적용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선주가 아닌 종목들도 현재 보면 저유동성 종목 단일가 매매 적용으로 현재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석경 AT랑 NH 스펙 14호랑 NEW나 신성 델타테크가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로 올라와 있고, 그 밖에 다른 여러 가지 종목들도 현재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금일은 뭐 따로 상한가 간 종목들이 없었기 때문에 테마 정보에 있었던 종목 중에 그나마 이제 강세로 올라갔던 세 종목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공시 역시 이제 오늘이 증시 이제 폐장일입니다. 오늘이 폐장일이고 이제 30일인 내일 말일이 이제 휴장일이고, 그래서 말일날은 이제 주식시장이 열지를 않고 1월 4일이죠. 1월 4일인데 1월 4일 월요일에 이제 다시 이제 내년 1월 4일에 이제 개장을 합니다. 그래서 개장 시간은 이제 9시가 아니라 4일날 월요일날은 오전 10시부터 개장을 하고요. 끝나는 마감 시간은 오후 3시 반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공시 내용들과 강세가 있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올해는 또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한 해가 힘들게 갔는데 내년에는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kokstock 많이 이용해 주시고 힘찬 응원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